여러분, 제가 지금 고추조림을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이 햄만 먹지요, 고추를 안 먹어요. 그래서 제가 머리를 썼어요. 고추도 먹고 햄도 먹게 하려고요. 고추조림에다 햄을 넣었거든요. 와, 그런데 맛이 끝내줍니다. 어린이도 먹고 어른도 먹고 이렇게 해놓으면 어린이가 안 먹을 수 없겠죠. 여러분도 집에서 어린이에게 고추를 먹이려면 이런 방법 쓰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맛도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도 흉내 한번 내보세요. 네, 오늘은 제가 주부 초단을 위해서 고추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지런 떤다고요. 고추를 이걸 꼭다리를 다 떼서 놔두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렇게 노랗게 끝이 변해요. 노랗게 변하는 거 보이시죠? 바로 볶을 것만 꼭다리를 따세요. 그리고 이렇게 꼭다리를 미리 따놓으면 색깔도 이렇게 변할 뿐더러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은요, 음, 빨리 시들어요. 네. 그래서 나중에 이걸 또 손질하려면 이렇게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음식 해놓으면은 이게 또 꼭다리 딴 게 이렇게 누르면은 맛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렇게 꼭다리를 딱 잘라주면 여기로 간장물이 싹 들어가서 요게 쪼글쪼글하게 볶을 거거든요. 오늘은 쪼글쪼글하게 볶는 방법이요. 그래서 요거를 칼집을 이렇게 주셔도 돼요. 칼집. 이게 칼집을 이렇게 잘라내 칼집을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를 끝부분을 숭덩 잘라주세요. 그럼 여기로 국물이 다 들어가거든요. 간장물이 배면 요게 쪼글쪼글하니 아주 맛있게 볶아져요. 어떤 분은 새파랗게 볶아야 조, 좋다고 하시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은 이렇게 푹 졸여져야지 좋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는 파랗게 볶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오늘은 이렇게 좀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푹 졸여 보겠습니다. 네, 손질하는 법, 미리 꼭다리 따놓지 않는다. 만약에 미리 따놨을 경우에는 이렇게 끝에다 칼집을 주던지 끝을 이렇게 뭉텅 잘라버리면 여기로 간장물이 배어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질하는 법 알려드렸고요. 고추 씻는 법은 아까 알려드렸죠? 소주, 식초, 그리고 베이킹소다 조금씩 넣어서 예, 거기다 문질러서 씻으면은 불순물이 완전히 떨어지고요. 농약 잔류 성분도 완전히 제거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졸일 것이냐, 예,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고추를 다른 방법으로 한번 볼까 볼까 해요. 네, 어떤 방법이냐 하면은요, 우리 조카가 어, 멸치를 아주 싫어해요. 그래서 멸치 냄새 안 나게 고추 조림 먹게 하려고요. 제가 여기다 황태를 볶을 거거든요. 여기 방금 볶아낸 팬이라서 그냥 이용하겠습니다. 네, 먼저 불을 켜주시고요.
먼저 들기름 조금 넣어주세요. 네, 들기름 조금 넣었어요. 깜짝이야. 여기 들어가는 재료 황태, 황태를 지금 물에다가 살짝 불었습니다. 네, 그리고 양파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홍고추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 네, 있-, 들어가요. 자, 기름을 여기 이제 넣었어요. 기름 넣었죠? 그 다음에 양파를 넣어주세요. 자, 양파하고 마늘 넣어요. 자, 마늘 넣고 황태를 같이 볶아주세요. 네. 네, 황태를 요 기름에다 같이 볶아주세요. 그러면 양파에서, 예, 이렇게 양파 볶은 그 기름맛 있죠. 양파의 향이 우러나면서 아주 맛있거든요. 그리고 네, 여기에 지금 황태를 볶으니까요. 들기름에 황태를 볶아주면 아주 꼬들꼬들하니 맛있습니다. 이게 볶아놔도 별로 이렇게 풀어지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볶고요. 이제 이렇게 볶아졌을 때, 볶아졌을 때 불을 조금 줄이고요. 네, 불을 조금 줄이고 고추 넣어주세요. 고추 많이 넣어줘요. 이렇게 많이. 금방 다듬어 놓은 고추. 네, 금방 다듬었어요. 국물이, 간장 국물이 잘 배도록 지금 다듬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간장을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네, 이렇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간은 이제 졸이면서 더 조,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두고 먹을 이제 밑반찬이잖아요. 이건 하루에 다 먹는 게 아니고요. 아이고, 잠깐만요. 대형사고 날 뻔했네. 음, 여기다가 집간장을 딱 한 술만 넣어주세요. 네. 그리고 제가 경험한 건데요. 어, 조금 두고 먹는 거, 예, 항상 저는 여기 소주를 조금 넣어주거든요. 소주 딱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이건 제 방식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졸여 놓으면은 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쪼글쪼글해질 때까지 졸일 거거든요. 네, 지켜봐 주세요. 네, 쪼글쪼글해진 다음에 제가 네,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완전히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리면 여러분 지루하시겠죠? 잠깐만요. 여러분, 이제 얼만큼 졸여졌는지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짠. 와, 이렇게 예, 색깔이 변하면서 이렇게 익었답니다. 요때 제가 이제 색깔을 낼 거예요. 여기다가 당근채 조금 넣어요. 당근채 넣어요. 그 다음에 고추도 조금 넣어요. 이거 고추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저는 좀 이렇게 좀 색깔 있는 거를 좋아해요. 제가 음식할 때. 그래서 요거를 양념으로 조금 넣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설탕은 딱 한 스푼만 넣어요. 근데 음식은 조금 윤기가 나야 되잖아요. 예, 윤기가 나게. 예, 단맛은 지금 전혀 안 들어간 상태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엿을 한번 넣어 볼 거예요. 와, 이렇게 한 스푼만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 번만 더 졸여주면은요, 네, 요게 이제 윤기가 나면서 쪼글쪼글해져요. 아까보다 윤기가 났죠? 네, 요걸 윤기가 나게 하거나 조금 단맛을 느끼게 할 때 넣으시면 좋긴 해요. 자, 그래서 한 소금 끓여 보겠습니다. 잠깐만 더 졸여 볼게요. 요거 넣고 잠깐만 더 졸이면은 여기 아주 꼬들꼬들해지거든요. 잠시만요. 네, 고추조림이 이렇게 완성되었답니다. 네, 고추조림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놓으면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당근채처럼 이렇게 색깔을 내는 음식은요, 미리 넣으면 색깔이 죽어버려요. 그래서 거의 다 볶아졌을 때 넣어서 한 소금 끓여 볶아내면은 색깔이 그대로 있답니다. 어, 여기에다가 제가 아마씨를 뿌려 볼 거예요. 예, 통깨 있으시면 통깨를 뿌리셔도 되고요. 저는 아마씨를 요새 넣어서 먹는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고추조림 완성입니다. 네, 고추조림 쪼글쪼글하게 간장이 배게 네, 이렇게 끓여 볶아봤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다른 모습으로 뵈어요. 바이.